예수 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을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잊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 시장 외에는 먹어서 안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않으냐 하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 아니하시더라" 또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래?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 바리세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나 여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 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서 거네 예수께서 그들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한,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다 하시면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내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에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녹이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논의하니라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를 칭하였으니 곧그 배들하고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보고와 요한과 빌리카 바돌로메와 마테와 도메와 알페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롯의 아들이라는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작가들 가롯 유다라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 드로와 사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는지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어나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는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 님의 나라가 너희 것임요 지금 죄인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임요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임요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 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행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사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화가 있을 진저 너희 부요한 부유, 너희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 진저 너희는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로다 화 있을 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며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들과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로니 너희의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의 뺨을 치는 자에게는 저에게도 뺨을 돌려내며 너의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것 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며 칭찬을 받을 것이 무엇이 있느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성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을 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는니라 너희가 받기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을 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리라 오직 너희 는 원수를 사랑하고 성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꾸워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것이요또 자극이 높으신 이를 아들이 되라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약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 너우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가 되어 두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이는 기도할 수 있는 맹인은+ 맹인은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 하겠느냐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무릇 온전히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니라 어찌 형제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눈 속에 있는 돌보는 깨는 닿지 못하느냐 너는 내눈 속에 있는 돌보를 돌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 형제여 나로 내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수 있느니라. 외식하는 자여 먼저 내눈 속을 들보를 빼라. 그 후에 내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못된 열매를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좋은 열매를 맺는 못된 나무가 없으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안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선한 사람은 많이 쌓인 선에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싸운 악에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이 가득한 입으로 말함이니라. 너희는 나를 불러주어 주여 하면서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도 않은이니라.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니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추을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물이 나서 탕류가 그 집에 붙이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 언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탕류가 부딪히며 집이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아멘.